숫자운세
숫자운세 디비에 포함되어 있는 우리는 큰 분류를 우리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청을 기준으로 해서 젊은 층들이 좋아하는 거, 젊은 층들이 좋아하는 거.
젊은 층, 청소년,
자, 핸드폰 번호 운세.
너무
핸드폰에는 핸드폰 번호 운세를 푸는 그 시스템과 사주에, 나의 사주에 잘 맞는 핸드폰 번호 만들기라는 시스템 두 개가 있어요.
바꾸고 싶다.
네? 자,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보게 되게 되면 쉽게 행운의 숫자라는 것이 여러분들이 있죠. 그죠? 자, 행운의 숫자에는 여러분들이 가장 보면 내 숫자에 대해서 민감이, 이 친근감이 가는 숫자도 있고 싫은 숫자가 있고, 어떻게 보면 아, 저 숫자에 내가 망했다, 어? 저 숫자 때문에 어떻다, 이런 핑계도 많이 되고 있는 것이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는 행운의 색이라는 것이 있다.
숫자,
나에 어울리는 색상, 내가 좋아하는 세상, 이거는 다 인연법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행운의 숫자와 행운의 색으로 풀어낸 연애 심리 테스트라는 것이 시스템들이 있다. 이것은 젊은 사람들이 아주 좋아할 수 있는 그런 타입의 이런 시스템들이다. 이 네 개는 아주 젊은, 나이 많은 사람도 필요하겠지만은 젊은 사람이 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평범하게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전생이라는 것이 아주 궁금할 수도 있다. 그리고 운명이라는 것도 굉장히 궁금할 수 있다. 그러면 이 전생과 운명이라는 운명과 관련되어 있는 이런 디비들이 있다. 첫 번째, 나의 전생이라는 것이 뭘까? 이거 궁금하지?
나의 전생.
나는 전생에 이 영혼이 어떤 명목으로 내가 인간으로 태어나서 이런 관련성이 있을까? 이런 궁금한 점. 자, 두 번째, 우리는 전생업장이라는 것이다. 나는 전생에 무슨 죄를 지어서 이렇게 고통과 어? 고역을 치르고 인생살이가 고달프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많다. 그죠? 세 번째, 우리는 전생 인연법이다. 전생과 관련되는 겁니다. 여기 있는 사람들이 또 주로 절과 연계가 되어 있을 수도 있으니 우리는 절에 가서 기도를 할 때 무슨 기도를 하느냐는 거다. 그 수없이 많은 부처님 중에서 나와 인연이 되는 부처님은 뭘까? 이거다. 그래서 부처님 인연불이라는 이것을 천부경으로 풀어낸 것이다. 부처님 인연불이다. 자, 나와 인연이 맺는 부처님. 그러면 내가 어떻게 기도를 하더라도 내한테 훨씬 도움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전생과 운명. 그 다음에 우리는 부부 사이. 부부라는 것이 참 궁금하지, 그제? 부부는 혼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결혼을 하고 나면 부부가 모든 것을 합해서 살아간다. 그래서 우리는 부부 전생 인연이라는 것이 있다. 부부 사이에서는 이런 전생 인연이 어떤 사이로 만들어졌을까, 이런 거. 두 번째는 부부 업장이라는 것이 있다. 부부 사이에 이 업장을 없애야 되는데 업장이 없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데 이 업장이라는 것이 다 끼어 있다는 것이다. 그 다음에 부부, 우리는 액운이 있다. 이것이 가운과 직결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다. 네 번째, 우리는 부부 전생궁합이라는 것이 있다. 부부 전생궁합은 어떻게? 내가 조금 더 다시 설명하겠지만 나는 이 영혼이 영혼의 상태에서는 어떤 형태로 이루어졌을까? 이것을 푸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부부 사이에서 푸는 것이고, 이제는 인연들, 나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돼. 내가 친척도 만나게 되고 밖에서 사람을 만나게 되고 동업을 위해서 만나게 되고 거래를 위해서 만나게 되고 여러 사람들이 많은데, 이런 것은 우리는 상대 인연을 만났을 때 이런 것을 푸는 것이다. 여기서 우리가 가장 또 궁금한, 저 인연이 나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나와 사이가 좋을 것인가, 이렇게 인연 궁합이 있다. 그러면 두 사이에 있을 때는 좋은 일만 있을 것인가? 이것이 아니고 인연 업장도 있다. 어려움도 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사람이 살아가게 되게 되면 인연살이라는 것도 있다. 인연살. 인연살은 어떻게 사람을 공격하는 겁니다. 사람을 해치는 거. 자, 네 번째, 우리는 인연 액운이라는 디비도 존재한다. 이거는 상대를 우리는 풀어갈 때 우리가 푸는 것입니다. 그러면 총 열두 가지 중에서 열두 가지하고 열여섯 가지다. 그죠? 자, 여기서 우리는 또 중요한 것은 하루의 일진법이다. 오늘의 일진은 나는 어떻게, 내가 오늘 사람을 만나러 가는데, 아니면 미팅을 하러 가는데, 아니면 우리는 어떻게 거래상으로 가는데, 아니면 우리는 보험을 한 개 열어 가는데 운이 좋을까? 이런 거죠. 그죠? 그런데 이것을 뭐 어떻게 풀까 말이야. 그죠? 자, 이 타고난에서 오늘은 좋은 날이라는 그 부분에 하고 있는 건 없다. 그런데 이 일진법은 어떻게 개인의 머릿속에서 들어있는 잠재 의식을 가지고 일진법을 푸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숫자 네 개로서 우리는 풀어가는 방법이다. 그렇게 이것이 정말로 신비의 세계로 자꾸 안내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올 한 해도 우리는 필요한데, 올 한 해 보면 우리가 일 년 신수를 했는데, 일 년 신수 이거 가지고는 아니라는 거죠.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우리는 바람풍 운세, 이거는 방풍법이다. 자, 예를 들게 되게 되면 우리는 풍이라 하게 되게 되면 우리는 바람이다. 바람, 그지? 바람, 풍 해놓은 것은 풍이나 바람이나 똑같은 것인데, 우리가 예를 들게 되게 되면 삼재 하게 되면 연동과 아니고 삼재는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는 삼재라는 것은 누구 말때는 덜산재 날삼재 자꾸 이런 게 아니고 세 가지 재앙이에요. 세 가지 재앙. 삼 년 재앙이 아니라 세 가지 재앙. 자, 예를 들면 형제가 많은 가족들이 많은데, 어, 삼재가 삼 년씩 들어오면 평생 그 가족은 평생 삼재다. 그제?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것이고, 우리는 삼재라는 것은 어떻게 사람인데는 천풍이라는 것이 불어오게 되고, 지풍이라는 것이 불어오게 되고, 인풍이라는 것이 불어오게 된다. 이것이 세 가지 풍인데, 이 세 가지 풍이 어떻게 동시에 찾아오는 것이 삼재다.
동시에 찾아오는
천풍, 지풍, 이것이 세 가지. 자, 예를 들게 되면 천풍은 내 운명적으로 액운이 다가오는 거. 그 다음에 지풍은 어떻게 내 환경적, 내 주변의 여건이라든지 이것이 불어붙이는 거고. 그 다음에는 우리는 사람과 인간관계로 인해서 사람이 나를 괴롭히는 바람이 불어온다. 그러면 내 운명적으로 불어오는 바람과 주변의 여건에 의해서 부는 바람과 사람으로서 나를 몰아붙이게 되면 나는 어떻게 쫄딱 망하는 거지 뭐. 그죠? 이것이 바로 삼재라는 것이다.
그러면 삼재가 있잖아요.
예.
우리 뭐 보통 뭐 토끼띠는 뭐 몇 년에 한 번 뭐 뭐 오고
무슨 띠 무슨 띠 삼재다.
십이 년에 삼 년씩 들어가는, 십이 년 삼 년씩 들어오는 거 아이가?
또 십이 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데 예.
그거는, 그거는 말, 그거는 말도 안 되는 논리다. 그걸 생각을 해봐야 그게 말이 되는 논리고.
그치.
보통 삼재를 이렇게 하면
응.
삼 년에 한 번.
뭐 복삼재도 있고 또 무슨 삼재도 있다 하는 그
복삼재 뭐 뭐 뭐
예.
말이 이게 정확한 답이 없기 때문에.
그것도 그것도 완전히 거짓말 안 말이 안 맞다.
답이 없기 때문에 마음대로 해가지고 사람의 그거 돈벌이 수단으로 이용했을 뿐이다 이 말이야. 삼재는 그것이 아니라
이거 삼재팔난이라는 말 이거는 불교에서 나온 말 아닌가요?
원래 삼재팔난이 원래 불교에서 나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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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삼재가 이렇게 되면서는 팔난이라는 것은 어떻게 여덟 개의 고통이다 이 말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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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요것을 풀게 되면 삼재가 도래하게 되면 이것이 도래하게 되면 여덟 가지 풍이 찾아옵니다. 이것이 액운이다. 이것이 우리는 이것이 삼재에 이것이 겹치면 이것이 삼재팔난이야.
음.
이해되세요? 천풍과 지풍. 예를 들게 되게 되면 우리가 나라가 하게 되면 사람들이 데모를 하고 깽판 놓고 경제는 힘들어서 했는데 바다에서는 폭풍과 몰아치고 폭, 홍수로 나갔고 사람이 다 떠내려가고 이런 날이 있잖아.
예.
이것이 우리는 삼재라는 것이다. 하늘에서 주는 거, 땅에서 힘든 거, 어, 사람으로 인해서 난리 난 거, 이것이 이것이 나라이 되게 되면 어떤 사람은 어떻게 해요? 어떤 사람은 자살을 하고, 어떤 사람은 망하게 되고, 어떤 사람은 죽이기도 하고, 어떤 사람, 이것이 여덟 가지 난으로 우리가 막 일어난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삼재가 일어났을 때 사람인데는 전부 다 가장 강한 것이 따로 난다 이 말이야. 어떤 사람은 죽어버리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병들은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또라이 되어버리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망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기업체가 어? 다 파괴되어 버리는 사람도 있고. 이것이 우리는 여덟 가지 유형의 난이 나에게 다가오는 것이 삼재팔난이에요. 그러니까 한 개만 돌아오게 되게 되면 이런 팔란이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우리는 가다 보게 되면 풍파가 많다. 바람은 항상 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이 삼재팔난이 불어오는 시기를 안다. 일 년에 단 세 번 정도 돌아옵니다. 그때는 정말로 삼풍이 동시에 온다 이 말이야.
일 년에 세 번씩이나.
아니지. 평생에 팔십한 살 중에 팔십한 살 중에 세 번 정도가 돌아오는데 이 시기가 있다 이 말이야.
평생.
이 시기가 돌아오는 시기. 이 시기를 잘못하면 쫄딱 망해버리는 거야. 누구 말 때는 가정이 잘 나간 사람도 우리에게 거지 돼버리고, 잘 나간 사람도 완전히 망가져 버리고, 이렇게 되는 것이 삼재팔난이라 이 말이야. 그런데 이게 뭐 덜삼재 날삼재 뭐 이런 거 아는 거 아니야. 복삼재 눌삼재 이거는 아니다 이 말이야. 그러면 매년 집집마다 뭐 삼재 안 드는 사람이 어디 있겠나? 그럼 뭐 때문에 그거 하면 뭐 하는데? 대책이 있어야지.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야지. 아니다 이런 거야. 누구 말 때나 그거나 똑같은 거다. 자, 어? 이사날은 언제고? 손 없는 날이다. 그제? 손이 뭐고? 귀신 없는 날이다.
귀신이 하면 다 간다던데.
그런데 귀신이 어디 가는데?
모르.
그거 모른다. 이런 식으로 하면 답 안 되지. 아, 삼재, 덜삼재, 날삼재, 덜삼재가 뭐냐? 그 사람인데 왜 도는데? 왜 토끼띠가 큰 많은 토끼띠가 있는데 한 목에 동시에 다 올까? 아니다, 이 말이야. 그건 말이 안 되는 소리다. 우리는 정말 이게 허구적인 이론에서 조금 벗어야 된다. 논리에 맞지 않는 것은 논리에 맞춰서 해야 한다. 삼재팔난인 것은 세 가지. 자, 내가 타고난 운명, 아니면 하늘에서 준 천기에 의해서 불어닥치는 이런 그 액운이다 이 말이야. 그리고 나는 어떻게 지풍이라는 것은 우리는 가정의 애운, 내가 환경적인 애운, 내 주변의 여건에 의한 액운, 그 다음 인풍이라는 것은 어떻게 사람으로서 내가 괴롭히는 것, 이것이 동시에 찾아오는 것이 삼재다. 그러면 그것이 삼재가 돼버리면 우리는 어떻게 사람마다 각각 여덟 가지인 작용을 하게 된다 이거지. 그러면 어떤 사람은 자살해 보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이혼해 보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누구 말때는 얼음이 있는 사람도 있고, 신체적으로 곤란한 사람도 생기고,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이것을 다 풀어놓은 거야. 자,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하나씩 우리는 지금부터 조금 있다가 여기서부터 차근차근히 이것을 풀어가는 겁니다. 이것이 숫자 운세 디비에 제공되는, 우선적으로 제공되는 열여덟 가지 디비와 플러스 우리는 테스트와 우리는 상담 부분들이 포함된 것이 앞으로 여러분들이 사업을 영위해 나가는 그 범주라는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예.
네.